자, 시청자 여러분, 한화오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제가 이제 이런 대형 종목 같은 경우도 끌고 가다가 분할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면은 댓글이나 이제 여러 가지로 저한테 분할 매도를 왜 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왜냐면은 상승 파동으로 만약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었을 때 홀딩 해가지고 어떤 가격대까지 홀딩했다 거기서 전량으로 매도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도 그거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분할 매도를 여기서 했었기 때문에 오늘 매수를 할 수 있었거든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 얘가 이렇게 긴 호흡으로 간다 그러면 충분히 십오만 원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하면서 길게 저희가 해먹을 수 있는 구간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매도를 안 한 다음에 떨어지는 거랑 매도를 했는데 날아가는 거랑 두 개 중에 뭐가 더 여러분들 열받으실 것 같아요? 예, 둘 다 똑같이 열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할 매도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주가가 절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지 않죠. 예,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렇다는 거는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서 올라갈 때 그 구간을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러는 건데요. 어쨌든 타점이 중요하다라는 거 이번에 이번 주에 여러분들 많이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긴 호흡으로 가기 위해서 오늘 반등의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매수를 했는데 오후에 들어가지고 미친 짓을 하더라고요. <laughs> 예, 오늘 캔들 이렇게 위에 뭐 십삼 퍼센트까지 갔다 왔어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하여튼 그 이유에 대해서까지 이 캔들이 좀 의미가 있다라는 것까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타점, 예, 놓치면 안 되겠죠. 분할 매도하고 매수를 하고, 앞으로 또 추세에서 분할 매도하고 또 매수하고, 여러분들 놓치실 겁니까? 예, 문자로 수급이라고 한 단어만 적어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시면은 제가 타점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이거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잊지 마세요. 수익이 많이 나면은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 캔들 말씀드리기 직전에 이제 시장에 대해서 하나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한화오션이 시총 천억짜리 개잡주가 아니라 시총 삼십 조짜리거든요. 사십 조짜리구나. 이 시장적인 부분을 탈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에 미국 증시가 하락하니까 우리나라 증시도 하락을 하는 거, 미국 증시랑 우리나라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에이아이 버블론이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떨궜잖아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제가 지금이랑 좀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천팔 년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대출을 존나게 해준 다음에 그걸로 인해 가지고 금융기관들 중에서 부동산 회사나 이런 데에서 성과급 파티를 겁나게 합니다. 그러면은 돈이 빠져나가 가지고 그 돈이 회수가 안 됐는데 돈 파티를 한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업에서 유동성 자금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돈 못 갚아 못 갚아 못 갚아 배째 하다 보니까 기업들이 줄도산을 하면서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이루어진 건데, 사실 지금 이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버블론이라고 이름이 만들어진 이유가 뭐냐면 빚을 내서 투자를 한다. 누가? 에이아이 기업들, 빅테크 하는 기업들이 빚을 내서 투자를 한다. 예, 맞습니다. 빚 투자를 하는 것 자체로는 거품이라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이때랑 지금이랑 다른 게 뭐냐면요. 지금 이 빅테크 기업들이 실적을 내면서 유동성 자금을 가지고 있으면서 빚내서 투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랑 이때랑은 다릅니다. 그래서 사실 에이아이 버블론이라고 하지만 사실 버블이 진짜 터지려면은 시간이 조금 더 걸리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도 미친놈처럼 올라가고 코스피 코스닥도 미친놈처럼 올라가고 그랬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조정을 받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반등이 일어날 건데 뭐 사천이든 오천이든 거기까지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광기의 장이었기 때문에 하락도 광기로 하는 거니까 대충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진짜 버블이 터지려면 한참 남았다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음 주에 반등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걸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시월 삼십일일 날 투자 경고에 들어갔으니까 투자 경고 해제가 되려 그러면요, 십 일 동안에 여기를 세게 안 넘으면 됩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오 일 지났죠. 그럼 다음 주 월, 화, 수, 목, 금까지 해가지고 다음 주까지 얘가 삽질을 안 한다 그러면 투자 경고가 해제가 안 되는 건데, 삽질이라는 게 올라가는 게 삽질이냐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예, 단기적으로 얘가 만약에 올라가 준다 그러면 thank you 하겠죠. 근데 여기서 폭발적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투자 경고가 연장이 됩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이게 슈팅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은, 어, 미수를 쓸 수가 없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아시다시피 증거금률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가 된다라는 거는 내 증거금률이 백 퍼센트로 미수를 땡겨서 쓸 수가 없다. 투자 경고 종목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오는 그 부분이 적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오늘 보셨을 거예요. 이때 투자 경고가 되기 전에 봤던 한화오션의 호가 두께와 오늘의 호가 두께가 매우 차이가 있었다라는 거 분명히 보셨을 텐데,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슈팅력이 좋을 수 있는데 그만큼 패대기가 빨라집니다. 왜냐하면 밑에서 받쳐줘야 되는 매수 잔량이 미수를 쓸 때랑 안 쓸 때랑 두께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오늘 분봉을 보시면 얘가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에 패대기가 나오긴 했었죠. 그 제가 말씀드렸던 그 패대기가 이런 패대기입니다. 근데 그 문제는 여기서 밑에서 거래대금을 실려가지고 올린 게 아니라 올린 다음에 여기서 거래대금이 실렸잖아요. 그렇다라는 거는 물량을 뺏어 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디 물량? 여기에 물려있던 개미들 물량. 그거는 이제 이 위를 돌파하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개미들의 물량, 버티던 물량들을 뺏어왔다라는 건데, 그렇다라는 거는 종목별 투자자에 그게 나타나겠죠. 외국인이 매도를 하는 거는요, 지금 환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얘네 입장에서는 수익 플러스 환 차익까지 얻을 수 있으니까 매도하는 거 뭐 오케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게 기관이 존나 샀죠. 이게 아니 존나래. <laughs> 기관이 좀 많이 샀죠. 보시다시피 오늘 한화오션이 올라갔던 것 중에 선물로 동원해가지고 선물 옵션 이 단계 가격 제한폭 확대 요건 도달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한화오션 선물도 겁나 샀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는 선물이랑 옵션을 동반해서 얘를 단기적으로 이빠이 올려놓은 다음에 그 위에서 거래대금을 폭발적으로 일으켜서 물량을 단기간 내에 뺏어왔다 이거죠. 갑자기 조용했던 애가 갑자기 치니까 놀래가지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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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다 보니까 매도를 하게 된 거고, 최근에 하락장이었으니까 또 아씨 이것도 매도 못하면 또 물릴 수도 있다, 그런 심리감 때문에 아주 딱 타이밍 맞춰가지고 그렇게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뉴스는 뭐였냐 이거였습니다. 삼십육조 원 규모의 함정, 건조, 조선소 투자 유치 이거 관련된 내용이었는데, 호주니까 마스가 프로젝트는 아니죠. 그리고 더 구루, 얘네 작은 애들입니다. 언론사 작은 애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재료로 활용하는 그런 창구라고 보면 되는데, 어쨌거나 그걸 통해 가지고 물량을 뺏어 왔으니까 투자 경고가 해제되는 다음 주까지 얌전하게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면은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돌파 찬스까지 기다려볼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문제는 뭐냐면 이틀 동안 올라간 척 해가지고 뚫어버릴 것 같은 그런 상황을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랬을 때 저희가 매수를 여기서 했으니까 매도하고 눌렀을 때 또 사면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안 파신 분들 지금 어떤 기분이세요? 굉장히 짜증나시죠? 이렇게 타점이 언제 어떻게 갑자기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로 수급이라고 한 단어만 보내시면 제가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는 간편한 시스템을 만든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대신에 한화오션 여러분들 이것만 제가 지금 타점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어마어마하게 이전부터 저를 구독해 주신 구독자님들하고 많이 많이 수익을 냈습니다. 정말 신나게 수익을 냈었는데요. 여러분들 타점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시는 거 주저하실 것 같아서 어떻게 제가 수익을 냈는지 제가 예시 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오시면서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시고, 그 다음에 한화오션의 지금 현재 자리에 대해서 차트 분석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한화오션의 주봉입니다. 이게 보시면 참 재밌죠. 얘가 오늘 일봉상 보시다시피 일봉상 꼬투리 갔던 거, 그리고 월요일날 꼬투리였던 거, 그게 어딥니까? 주봉상 제가 추세선을 그어놨습니다. 꼭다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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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다리를 연결해 놓은 그냥 선인데, 거기서 지금 여기서도 선을 딱 했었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얘가 또 지지를 해줬네. 어디를 지지해줬나? 이동평균선을 지도를 해줬습니다. 지지를 해줬습니다. 그럼 여기서 얘가 어떤 형태로 갈까요? 앞에서 지금까지 보여줬던 형태로 본다 그러면 돌파를 하려다가 옆으로 가고, 돌파를 하려다가 옆으로 가고, 돌파를 하려다가 옆으로 가고, 돌파를 이번에 한번 했었죠. 그래서 세게 눌린 건데 여기서 또 옆으로 가는 행보의 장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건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 하나가 보시다시피 저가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고가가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도합해서 이십 퍼센트짜리입니다. 이 주봉 하나가 이십 퍼센트짜리예요. 요거는 삼십 퍼센트짜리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주봉에서 예를 들어 얘가 여기서 갑자기 올라갔다가 떨어졌어. 그러면 이것도 이십 퍼센트가 넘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거를 제가 타점을 안 보내드릴까요? 그죠? 당연히 보내드리겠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천천히 올라갔다가 매도하는 거 말고 급등락을 할 수 있는 구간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고요. 넓게 봤을 때 박스권을 보르면서 위아래로 가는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 퍼센트가 넘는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파는 사람이 수익이 많겠습니까? 사, 팔, 사, 팔 한 사람들이 수익이 많겠습니까? 당연히 후자가 많겠죠. 그래서 제가 타점까지 보내드리면서 제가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제 영상도 많이 봐달라고 하는 겁니다. 수익이 극대화되면은 제 영상도 좋아해 주실 거 아니세요? 네. <laughs> 그래서 잊지 마시고 문자로 수급이라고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보내시면 되고요. 한화오션 오늘 캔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수를 지금 쓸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선물 옵션까지 동원해가지고 물량을 뺏어 왔다. 그래서 조금 더 단기적으로 슈팅이 나올 수 있다. 그 타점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고, 매도를 해야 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